네, 무조건 대답.
내가 아직도 기억나. 2학기 첫 번째 수업 때 한마디도 안 하고 조용히 있더니.
그때 그 수업 끝나고 저한테 와서 은서 나 나영이 무서워서 어떡해. 근데 이제는 그냥 신경도 안 쓰고 그냥 최근에 물어봤더니 그냥 신경 안 쓰는데 이러고.
그런 말 적 없잖아. 씨발놈아.
조용히 제가
아, 와 진짜 화나. 난 그런 말 한 적이 없는데.
얼굴 왜 빨개?
너 씨발 내 뒤에 보고 있으면서 얼굴 빨간데 어떡하냐.
자! 제가 보기엔
얼굴이. 야 조용히 해 너.
자, 수열의 극한 파트 같은 경우는 또 마찬가지로 네, 보시면 알겠지만 그 question 1-1 이런 느낌 누구 건지 알겠죠?
그렇죠.
자, 수열의 극한. 일단은 고교 과정에서 수열의 극한. 공이 요새 스타크래프트에 빠졌대. 공이
진짜 안 되는데 이러면.
좀 됐어요. 한 4개월 됐어요, 4개월.
어? 아, 막 아까 계속 막 블로그에서 전략 보고 있더라고. 진짜 스타는 만 단위로 했었는데 게임을 진짜. 아,
너무 어려워.
공익생활하는 2년 동안 한 스타크래프트만 하니. 자, 볼게요. 우리가 고교 과정에서 함수의 극한을 너희들이 배워봤지만 수열의 극한도 마찬가지입니다. 수열의 극한을 원래 교과 과정상은 수열의 극한을 배우고 함수의 극한을 배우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들은 이미 함수의 극한을 배웠다는 건 수열의 극한 다 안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수열의 극한은 고교 과정에서 설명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어. 그냥 뭐다? N이 한없이 무한대로 가면 이렇게 될 거야 라고 이야기하는 게 전부예요. 그게 못마땅했나 봐. 누가? 혜미가. 그래서 한 장 넘겨보시면요. 우리가 실제로 수열의 극한은 할 수 있는 이야기가 수렴. 수렴한다라는 건 한없이 어떤 값에 가까워질 때 수렴. 그 이외에는 전부 다 발산이라고 합니다. 그럼 이 발산은 양의 무한대로, 음의 무한대로, 그리고 있는 유형이 진동이라고 있어요. 진동. 진동.
재벌집 막내 아들에 나온 장자, 그 사람 이름이 진동기. 혹시 아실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진동이라는 게 있는데 이거는 가장 좋은 예시가 마이너스 1의 n승이라고 보시면 돼요. 마이너스 1의 n승. 뭐 비슷한 걸로 이런 수열도 있을 수 있겠죠. 코사인 n파이 이런 수열. 이것도 이제 마이너스 1의 n승이니까. 이런 것들이 이제 하나의 예시가 될 수 있는데, 그럼 우리가 명심해야 될 건 딴 거 없습니다. 진동도 발산이다라는 거. 그거예요. 진동에 너무 꽂히지 말라는 얘기예요. 수렴하는 거 아니면 다 발산이에요. 그거의 한 종류일 뿐입니다. 진동. 우리가 여기까지밖에 할 수 있는 얘기가 없어요. 그래서 오른쪽에 보시면은 거기 question 1-2를 한번 보세요. 이게 너네들이 calculus에서 다룰 내용이에요, 원래. 그 1-2를 보면은 이걸 수학적 의미로 엄밀하게 정의한다면 이라고 되어 있죠. 그래서 임의의 양수 입실론과 적당한 자연수 large n이 존재하여 large n보다 큰 모든 n에 대해서는 모든 자연수 n에 대하여 an-l이 절대값이 입실론보다 작다. 요럴 때 수열 an은 l에 수렴한다 라고 정의한다라는 거예요. 됐죠? 그래서 여기 부분 같은 경우는 너희들이 또 마찬가지입니다. 관심 있다면 읽어보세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면은 굳이 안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 이런 걸 했다라고 해서 이게 시험 문제로 나올 것 같아요? 낼 수 없어요. 이거를 살짝 뭐 응용한다거나 변형해서 그 우리가 알고 있는 교과과정 이내에서만 이야기할 수 있는 것뿐이지 이걸 실질적으로 시험 문제로 다이렉트로 낼 수는 없어요. 그건 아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생각한 게 올해 만약에 하더라도 프린트가 바뀔 거다라는 얘기를 한 거예요. 너무 의욕적이었어. 그래서 그거 한 장 넘겨보세요. 마찬가지입니다. 이 아르키메데스의 성질이라는 거 선생님들이 종종 가지고 오는 성질인데 임의의 두 양의 실수에 대하여 적당한 자연수 n을 곱해서 a보다 nb가 크게끔 할 수 있는 n이 존재한다. 너무 당연해 보이잖아요. 그죠? 그런데 이 성질을 이용해서 거기 밑에 있는 4개의 극한값에 대해서 증명이 된다는 거예요.
이해됩니까? 아. 예, 이런 게 있구나 정도로만 알아두시고, 네, 혹시 깊이 보시고 싶은 분들은 보시면 돼요.
네.
그 다음, 왜? 그쵸?
심수에 안 나오면 시험에 못 내요.
그거는 분명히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실제로 클레임을 걸기 시작하면 클레임 걸 수 있는 부분. 선생님들도 그런 거는 좀 지키죠. 수업으로 할 수 있는 게 있고 시험으로 낼 수 있는 게 있거든요. 그래서 딱 봐봐. 125페이지에 보시면은 수열의 극한에 대한 기본 성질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거기 보시면 1번 실수배 K 앞으로 빼내서 할 수 있다는 거. 그 다음에 더하기 빼기 곱하기 나누기 이거 전부 다 뭐일 때? 125페이지에 있는 성질은 강조할 게 그거밖에 없어. 강조할 거는 언제나 성질이 성립하는 거는 n이 무한대로 갈 때 an이 알파로 수렴하고 and n이 무한대로 갈 때 bn이 베타로 수렴할 때 수렴하지 않으면, 둘 다 수렴하지 않는다면, 둘 중에 적어도 하나라도 수렴하지 않으면 여기에 있는 성질이 성립하지 않는다라는 것만 명심하시면 돼요. 마찬가지예요. 이러한 성질들을 우리가 증명하기가 되게 어려운데 고교과정 내용으로는 한 장 넘겨보시면 우리 혜미 씨는 아까 얘기한 그 수열의 극한에 대한 엄밀한 정의를 가지고 이렇게 수업 시간에 증명을 해주셨어요. 감사하죠? 그죠? 참 은혜롭죠? 다시 한번 얘를 수록한 거는 참고하시라고. 알겠죠? 네, 어차피 calculus에서 할 거 미리 하죠 뭐. 아, 좋은 마음가짐. 네. 좋은 마음가짐. 네. 열심히 많이 참고하세요. 그래서 128페이지까지가 125페이지에 있는 그 성질들을 그 엄밀한 정의로 증명해 놓은 겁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따로 설명은 안 할 거예요. 그쵸? 딱 싫게. 그러니까 싫어하지. 자, 그 다음에 129페이지에 있는 극한값의 성질. 무한대분의 무한대 혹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이러한 형태는 유형별로 우리가 좀 다뤄주면 되는 거고요. 마지막으로 수열의 극한값의 대소관계가 있는데 어떤 수열 an과 bn 사이에 임의의 n에 대해서 이러한 크기 관계가 성립한다라 그러면 우리가 함수의 극한이랑 똑같은 성질이죠. an과 bn의 모두 무한대로 보내버리면은 없던 등호가 생긴다라는 거. 요거. 그래서 4번에 2번 같은 경우는 우리가 이걸 샌드위치 정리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죠. 구할 수 없는 거에 대해서 이렇게 이 성질을 이용해서 보일 거다. 그래서 요것도 용납 못해. 그래서 넘겨보시면 question 2-2에 또다시 입실론을 가지고 열심히 증명을 해주시죠. 네. 되셨죠? 자, 그러면 이제 여기서 이제 많이 나오는 게 131페이지에 나오는 무한등비 수열이에요. 무한등비 수열. 이거는 이제 뒤에서 급수랑 비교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잘 우리가 이해를 해주셔야 됩니다. 자, 거기 보시면 우리가 원래 당연한 거 보이는 게 진짜 힘든 거거든요. 당연한 거 보인다. 131페이지에 무한등비수열 AN이 AR의 n승일 때 A는 일단은 거기 R의 n승이라고 되어 있네요. 그냥 R의 n승일 때 R 값이 1보다 클 때 R이 1일 때 R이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R이 마이너스 1일 때 R이 마이너스 1보다 작을 때, 기본적으로 원래 이렇게 다섯 가지로 나눠요. 요 경우에 양의 무한대, 양무, 이 경우에 1, 뭐 당연하죠. 이 경우에 한없이 0, 이 경우에는 마이너스 1 n승이니까 진동, 얘는 그냥 발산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마찬가지죠. 이때도 발산. 근데 그 발산 중에서 양의 무한대. 이렇게. 요것만 한번 이야기를 해봅시다. R이 1보다 클 때 왜 R의 n승이 무한대로 가느냐에 대한 이야기. 너무 당연한 거 아니에요? 그죠? 당연한 거 얘기하는 게 세상에서 제일 어렵다니까. 그래서 거기 보시면은 이거는 왜 잠깐 언급을 하냐면 그 밑에 보시면 1 플러스 알파에 R이 1 플러스 알파라고 놨을 때 알파는 0보다 크면 1 플러스 알파의 n승이 n알파, n알파보다 크다. 이게 베르누이 부등식이라고 하거든요.
혹시 이 수학자 알아요? 베르누이라고? 그렇죠. 이 베르누이라는 이 사람이 여자인 거 알아요?
베르누이 쓰는 그 가족 이름 아니에요?
아, 가문 이름이죠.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사람은 특히 여자예요. 몰랐지? 이 사람 남동생 이름이 베르거든요.
아,
근데
여자예요, 남자예요?
남자야. 자, 볼게요.
네.
어?
응?
자,
진짜 여잔 줄 알았어. 센스가 없네.
그래서
지금
센스가 없어.
넘겨보시면요. 다른 거보다 132, 133, 134 요런 것들은 참거짓을 우리가 알아두셔야 되는데 마찬가지로 여기서도 거기 132페이지 2번 같은 경우 이건 참이 맞아. 수열 AN이 알파로 수렴하면 홀수 번째 항들만 모아놓든 짝수 번째 항들만 모아놓든 참이 돼요. 이런 걸 이제 부분 수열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일부만 뽑아서 새로 만들어낸 수열을 부분 수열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런데 증명은 다시 한번 이야기하지만 고교 과정에서는 어려워. 그래서 뭘로? 거기서도 보시면 입실론과 입실론을 이용해가지고 증명을 해놨잖아요. 그래서 너희들은 참 거짓 요거 참고하시고 혹시나 그 풀이 과정에 입실론이 나온다 이러면은 그냥 넘기시면 돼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그래서 15개의 명제가 있을 텐데, 그죠? 15개. 나중에 이거 차분하게 봐두시면 됩니다. 그래서 거짓 같은 경우는 보통 반례가 나와. 거짓 같은 경우 반례가 나와요. 이런 거는 좀 잘 알고 계셔야 돼요. 오히려 참보다도 거짓으로 되어 있는 거에 반례를 좀 잘 기억해 두시면 도움이 좀 됩니다. 이런 것들은 나중에 다시 학교 학기가 시작되면은 그때 이야기를 할 거니까 우리는 요거에 집중하기보다는 극한값을 구하는데 집중을 좀 해봅시다. 거기 231번부터 238번 같은 경우는 눈으로 푸는 문제들이에요. 231번은 무한대, 32번은 2, 33번은 2분의 3, 34번은 0, 35번은 0, 그 다음에 36번은 2인가요? 그 다음에 이제 37번만 조금 자, limit n이 무한대로 갈 때 n제곱 마이너스 5n 플러스 1 이렇게 되어 있으면 얘는 n제곱으로 묶고 1 마이너스 n분의 5 더하기 n제곱분의 1입니다. 자, 얘는 1로 가는데 1로 수렴, 얘는 무한대로 가니까 무한대 곱하기 상수니까 무한대로 가겠죠. 요런 것들만. 너무 당연한 얘기인데 저 중간 과정 n제곱으로 묶는 거 이런 것만 조금 참고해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39번부터 풀어봅시다.
근데 여기서 증명할 때 나오는 입실론 그냥 실수예요.
네. 네. 아주 작은 실수예요. 네. 아주 작은. 아주 작은 작은 자. 벌써 다 풀었어? 시작하려고?
그냥 공부가 하고 싶어서.
싹 더하면, 그죠? Telescoping 1부터 n까지 집어넣어서 싹 더하면 이나 전략을 짜는데 이렇게 머리를 많이 쓰니까 피곤하지.
아, 뭘
거기 딱.
네.
응. 여긴 어려운 문제 없습니다. 마음 편하게 푸시면 돼요.
네.
네?
근데 학교 내신 이렇게 쉽게 나와요?
아니요.
근데 이렇게 하면 어떡해요?
이게 기본이니까.
와.
숙제는 그렇게 안 쉬울 텐데 그래도.
그리고 요 파트에서는 어떻게 어렵게 만드는 것 자체가 거기에 있는 과제에 있는 그런 문제들 이외에는 힘들어요. 실제로. 음? 뭘 그렇게 고민하고 있어? N 플러스 1은 뭐로 했어? N번째 항까지만 하면 되는데.
세수좀 하고 와도 돼요?
네네. 네.
무슨 생각해?
그 컴퓨터 있어서.
4번에 웬만한 건 다 있는데 이게 없네. 뜯어내려고 그러지.
음.
알겠습니까? 244번 같은 경우는 이게 수렴한다라는 거는 우리가 항상 유념을 해야 되는 게 이게 0인 경우, 즉 x가 2인 경우를 빼먹지 말아야 됩니다. 그 이외에는 얘가 마이너스 1과 1 사이일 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4가 0보다 클 때 x제곱 마이너스 4x 플러스 2가 0보다 작게 되는 x, 정수 x를 구해주시면 돼요. 요 같은 경우는 x가 2가 아니다 이렇게 될 뿐이고, 요거는 2 마이너스 루트 2, 2 플러스 루트 2, 약 0.6, 약 3.4니까 x가 될 수 있는 건 1, 2, 3이죠. 이 문제는 좀 잘못 만든 거예요. 얘가 x-2가 아니라 x-5쯤 해가지고 5를 이렇게 꼭 따로 세게끔 했었어야죠.
솔직히 이거를 생각 안 하더라도 1, 2, 3 안에 들어가 버리니까 답은 똑같이 6이 나와버리지. 그치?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요? 꼭 요 부분이 0이 될 수 있다라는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된다. 그러고 나면 이제 급수예요. 금방이죠?
근데 여기 이렇게 n제곱 밖으로 빼고 한 거는
이거는 둘 다 수렴하는 게 아닌데 얘기가 되는 거냐?
네.
그거지. 그렇게 얘기할 줄 알았는데. 그러니까 이거는 이게 한마디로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가늠하는 거예요. 얘는 적당한 상수인데, 적당한, 그러니까 여기서 1로 한없이 가까이 가죠. 근데 얘는 무한대로 가. 그럼 무한대 곱하기 0이면 우리가 생각해봐야 되지만 무한대 곱하기 1이면 무한대로 간다.
그래서 여기서 저 n분의 5 생각하고 그걸 계산한 거 아니에요?
그렇죠? 이게 한없이 이제 0으로 가까이 가는 거죠. 그러니까 요만큼이 한없이 1에 가까운 수를 갖죠. N이 커지면 커질수록. 할 수 있는 건 우리가 그 정도밖에 안 돼.
네,
이거에 불만을 품는다? 그러면 아까 그 입실론을 소환해야 돼요.
네, 해주셔가지고.
네. 다 쳐다보고 왔네. 아이고. 우리 도미노 아저씨는 언제 오시나? 왜냐면 딱 타이밍이 안 오네요. 방금 그 오토바이 소리가 맞는 것 같은데.
그 경건이 뱃소리예요.
그럴 수 있겠다.
고르르 경건.
기차에서 그것 때문에 깬 적.